네, 반갑습니다. 슈퍼리치입니다. 자, 이번 영상에서는 HMM에 대해서 분석을 해드릴 건데요. 좀 걱정을 하시는 분들이 분명히 많이 계실 건데, 좀 어떤 식의 흐름을 우리가 좀 예측을 할 수 있나에 대해서도 다시 한번 분석을 해드릴 거고, 오늘 시장에서도 우리가 좀 눈여겨봐야 되는 부분, 그리고 내일 시장에서도 눈여겨봐야 되는 섹터가 있기 때문에 그거에 대해서도 다시 한번 분석을 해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구독이랑 좋아요 눌러주시고 영상은 다 끝까지 확인을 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일단 뭐 오늘 시장 전체적으로 좀 놓고 보면은 뭐 상승이 나오기는 했어요. 뭐 코스피도 상승, 뭐 코스닥도 상승이 나온 부분은 있는데 시장 자체는 뭐 그렇게 재미는 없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왜냐? 시총 상위주들이 움직일 때는 시장 자체가 원래 좀 재미가 없어요. 그리고 뭐 상승 종목도 이렇게 보면은 하락 종목에 비해서 너무나도 좀 아쉬운 부분은 당연히 있죠. 결국에는 뭐 코스피 같은 경우에도 카카오, 네이버가 상승이 나왔고, 코스닥 같은 경우에도 뭐 셀트리온 제약 쪽에서도 상승이 나왔던 부분이 있었다라고 보면은, 어제는 좀 경기주들이 상승이 나왔고 오늘은 이제 또 성장주들 상승이 나왔어요. 그러면은 내일은 이제 또 경기주 차례인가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계속해서 하루하루가 롱숏이 펼쳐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일단 뭐 오늘 좀 핵심적인 부분이 있는 게 네이버가 자, 팔 퍼센트대의 상승이 나왔다라고 하는 부분, 제가 여러분들한테 정말로 많이 말씀을 드렸어요. 자, 카카오도 당연히 뭐 좋은 종목이기는 하지만 제가 계속해서 그 전부터 말씀을 드렸던 게 카카오 십일만 원대에 매수를 하신 분들은 반이라도 확정 수익 내시고 좀 반은 더 보고 반은 다른 쪽을 보시라고 말씀을 드렸던 부분이 있기 때문에 좀 네이버를 여러분들 제가 그때 좀 보시라고 말씀을 드렸던 부분이 있다 보니까는 여러분들 뭐 이렇게 자 수익 인증이 나올 수밖에 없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뭐 오늘 같은 경우에도 뭐 네이버 이렇게 수익 인증이 올라오는 부분, 그리고 이렇게 어제 같은 경우에도 수익, 카카오 수익이 나는 부분도 있고, 오늘 같은 경우 결국에는 네이버 좋잖아요, 여러분들. 오늘이에요, 오늘. 자, 항상 제가 여러분들한테 보시라고 말씀을 드린 거는 보셔야 된다라고 무조건적으로 또 강조를 드리고 강조를 드릴 수밖에 없는 게, 저만큼 시장에 대해서 제대로 섹터를 파악을 하고 종목들에 대해서 많이 아는 사람이 과연 몇 명이나 있을까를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카카오적이, 카카오, 네이버, 어찌됐건 뭐 카카오도 좋고 네이버도 좋고 한데 뭐 카카오파가 있고 네이버파가 있더라고요. 저는 뭐 그렇게 있는지는 몰랐어요. 근데 뭐 있더라고요. 근데 결국에는 우리가 뭐가 됐든 카카오가 됐든 네이버가 됐든 우리가 수익을 내면은 장땡인 거예요. 수익이 나면은 그만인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항상 여러분들이 어떤 쪽을 선택을 하시던지 간에 좀 종목들에 대해서는 확실하게 공부를 하시고 시장에 대해서 큰 흐름을 이해를 하셔야지만 여러분들도 이렇게 맨날 맨날 수익이 나올 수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결국에는 여러분들이 시장에 대해서 이해를 못하면은 수익도 그만큼 따라오기 힘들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우리가 뭐 국사 시험을 보는데 역사를 아무것도 모르면은 그 시험 보나 마나예요, 여러분들. 그렇기 때문에 항상 시장에 대해서 큰 틀 이해를 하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결국에는 네이버 수익 나신 분들 다시 한번 축하의 말씀 드리고 싶고, 지금 일 개월 하시면은 삼십삼만 원, 이 개월 하시면은 사십사만 원 이렇게 진행이 되고 있는데, 여러분들 뭐 회비가 비싸서 아까운 거 아니야 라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은 지금 보세요, 여러분들. 회비 걱정할 때가 아니에요. 회비 충분히 뽑아드릴 자신이 있어요, 저는. 그렇기 때문에 뭐 지금 뭐 셀트리온 제약 같은 경우에도 이십만 원 이상의 좀 수익이 나는 부분 좋잖아요, 여러분들. 어제 같은 경우에도 뭐 하루에 뭐 팔만 원, 구만 원 이렇게 벌면은 여러분들 뭐 회비 걱정을 할 때가 아니라, 자 보세요. 오늘도 결국에는 구십사만 원 수익 인증이 나오잖아요. 오늘 삼십일만 원 수익 인증이 나오는 부분, 여러분들 회비를 걱정을 할 때가 아니라 계좌를 얼마나 효율적으로 잘 굴릴 수 있냐, 그거를 생각을 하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다시 한번 드리고 싶습니다. 자, HMM 같은 경우에도 지금 조금 제가 머릿속으로 그리고 있는 부분은 인벨로프 관련해서도 말씀을 드리면은 좀 일단은 하단선까지는 좀 내려올 수가 있어요. 그래서 여기서 이런 식으로 상승이 나오고 좀 이런 식으로 좀 쌍바닥을 만들었다가 다시 한번 좀 튕겨서 올라가지 않을까 라고 예측을 할 수 있는 부분도 분명히 있고, 공매도 좀 잔고가 늘었던 부분도 분명히 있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 당장에 뭐 상하이 컨테이너 지수 이런 것들의 상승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너무 크게 좀 밑에서 잡으신 분들은 더 보셔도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오히려 오만 원, 뭐 사만 구천 원 이렇게 잡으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조금 더 좀 사만 원에 오면은 이제 이 차 매수를 좀 준비를 하시는 게 좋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래서 만약에 저랑 했으면은 여러분들 뭐 꼭대기에 물리는 일은 없을 거예요. 없을 거기 때문에 항상 올라가는 거에 자꾸 막 욕심을 내서 따라가는 것보다도 여러분들이 얼마나 안정적인 종목을 잡고 수익을 내느냐가 굉장히 중요해요. 왜냐? 우리가 결국에는 주식을 하려는 이유 중에 하나가 자산을 늘리기 위해서 하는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좀 좋은 종목, 좀 올라가고 있는 거에 좀 따라 올라가는 것도 뭐 단타적으로는 볼 수 있지만 결국에는 자산을 늘리는 거는 저평가받고 있는 종목들에 대해서 매수를 해놓고 수익을 쭉 뽑아 먹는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일단은 뭐 HMM 같은 경우에도 뭐 실적적인 부분이 너무나도 좋았던 부분이 적자에서 흑자로 돌아가는 이런 종목들에 대해서는 여러분들이 계속해서 좀 체크를 하시고 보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결국에는 이 실적적인 부분에 있어서도 코로나 때문에 이제 미국 봉쇄도, 봉쇄 조치가 일어났었던 부분도 있고 물동량을 좀 감소를 예상을 했는데 이천이십 년도 이제 사월 사 분기부터는 약 이십칠 퍼센트가량 증가를 했다라고 하는 부분은 특히 늘어난 이제 가처분 소득으로 미국 내 해외 온라인 쇼핑이 급격하게 증가한 것도 좀 그 중에 큰 이유 중에 하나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천이십일 년도에는 상반기에 이십사 퍼센트 이상 좀 늘어날 수 있는 전망이고 하반기까지도 좀 계속해서 늘어나지 않겠나라고 생각을 드는 부분, 하반기 이후에는 이제 컨테이너 업황은 이제 미국 소비라든지 아니면은 뭐 유통 채널 변화로 지속적인 부분, 그리고 글로벌 경기 회복에 따라서 물동량 증가가 뒤따라 줘야 되는 부분은 당연히 있어요. 당연히 있지만 삼 분기까지는 이제 미주 항로 물동량은 견조할 수밖에 없고, 그 다음에 뭐 석탄이라든지 곡물이 올 초에 물동량이 이끌어 주었던 만큼 하반기에도 좀 철강 이쪽에 대해서 수요 증가가 이어지는 업황 상승 사이클이 나올 거를 좀 보면은 좀 올해까지는 에이치엠엠에 대해서 좀 장기적으로 볼 필요성이 있다라고 말씀을 다시 한번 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뭐 오늘 시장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면은 뭐 일단 시장 자체 뭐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재미없는 부분은 분명히 있는데, 자, 제가 여러분들한테 정말로 많이 말씀을 드렸던 부분이 휴마시스. 제가 변이 바이러스에서 오히려 내용 자체는 휴마시스가 더 좋다라고까지도 말씀을 드렸는데 결국에는 오늘 상한가를 갔던 부분, 그리고 엑세스바이오가 가고 그 다음에 씨젠도 좀 올라가고 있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후발주들에 대해서도 당연히 변동성을 우리가 봐야 돼요. 근데 여러분들이 후발주가 뭔지를 몰라. 그러면은 여러분들 아무것도 할 수 있는 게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종목들에 대해서 공부를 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오히려 좀 수젠텍 같은 경우 도 상승적인 부분이 나왔는데 이것도 같이 보시는 게 좋고, 여기서 좀 체크를 하는 게 이디지씨가 좀 상승이 안 나왔던 부분은 분명히 있어요. 상승이 조금 안 나왔던 부분은 있는데 제가 이 회사를 안 하는 이유는 좀 적자 기업이기 때문에 안 건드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좀 재무가 안정적인 진단키트 관련해서는 내일 브이아이피 방에서는 들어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아, 거기 재무는 아, 너무나도 좋아요. 너무나도 좋기 때문에 그거를 뭐 내일 들어갈 거고, 뭐 변이 바이러스를 뭐 후발 순환매를 좀 정리를 해드리면은 여러분들 이거 굉장히 중요한 내용이에요. 잘 들으셔야 돼요. 결국에는 진단키트 다음에는 이제 치료제, 그리고 백신 쪽이 되지 않겠나 이렇게 보여지는 부분이 브이아이피 방에서는 좀 설명을 구체적으로 드렸는데, 뭐 기존 치료제랑 백신 같은 경우에는 변이 바이러스 앞에서는 아직까지 좀 무용지물이다 라고 보여지는 부분이 있고, 진단키트 쪽은 어차피 단타로 주면 먹고 안 주면은 컷으로 자르는 게 정신건강에 굉장히 좋아요. 그래서 좀 치료제랑 백신 쪽을 본다라고 하면은 셀트리온 말고도 좀 진원생명과학이 상한가를 갔던 부분, 그리고 최근에 굉장히 강했었죠. 근데 경구용 치료제 관련해서 뭐 대웅이나 대웅제약도 오늘 상승적인 부분이 나왔는데, 현대바이오가 안 갔다라고 하는 거는 굉장히 의아한 부분이고 우리가 의구심을 품을 만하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왜냐, 현대바이오가 경구용 치료제에 있어서 대장 노릇을 하던 앤데 대장이 안 가고 오히려 대웅이랑 뭐 대웅제약이 갔다? 이거는 조금 우리가 좀 의아하게 좀 생각을 하고 담아볼 필요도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그렇다고 우리가 이거를 뭐 담아놓고 무리해서 담아가지고 쭉 뽑아 먹는 게 아니라 마이너스 사 퍼센트에서 손절 라인을 좀 보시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그나마 세종시 관련해서 뭐 이 테마들이 뭐 프롬파스타라든지 아니면은 유라테크, 대주산업 이런 것들이 좀 올라오는 부분은 있는데 정책주로 언급이 안 될래야 안 될 수가 없어요. 지금 우리나라에서 직면하는 문제가 수도권에 굉장히 지금 사람들이 집중이 돼 있고 지방에서는 일자리가 부족하니까 서울로 올라오고 있고 심지어는 서울 집값이 계속해서 치솟고 있다. 근데 대안은 없다라고 하면은 굳이 대안을 하나 찾겠다라고 하면은 사실상 대안은 없지만 세종시를 키울 수밖에 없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청와대나 뭐 국회 그리고 주요 관공서들을 세종시로 더 옮긴다 이런 얘기가 여야 할 거 없이 당연히 좀 공통의 정책주로 나올 여지가 굉장히 많다라고 보면은 우리가 세종시 관련주들에 대해서도 미리미리 정리를 해놓고 볼 필요성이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래서 어찌됐건 여러분들 뭐 시장 뭐 자주 말씀을 드리는 것 중에 하나가 시장은 무언가 특별한 게 있는 것 같기는 한데 결국에는 싼 종목을 좀 끌어올리고 비싼 쪽은 차익을 하면서 간다라고 보면은 그 안에 정말 싼 종목을 여러분들이 찾아내는 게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 중에 하나고, 근데 대부분의 개인 투자자 같은 경우에는 싼 구간에서는 주가가 잘 움직이지 않기 때문에 보유를 못하고 비싼 구간에서는 오히려, 오히려 더 갈 것 같은 느낌이 오기 때문에 혹해서 물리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세요. 그래서 좀 내가 싸우는 영역에 대한 특징들을 여러분들이 이해를 하시고 접근을 하시고 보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좀 다시 한번 드리고, 좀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은 아직까지도 내가 주식하는 데 있어서 기준을 못 잡고 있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지금 뭐 일 개월이 됐건 이 개월이 됐건 여러분들이 오셔가지고 저랑 같이 하시면서 좀 편안하게 시장을 어떻게 봐야 되고 어떤 종목에 대해서 좀 준비를 해야 되는지 그거를 꼭 깨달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게 안 되면은 여러분들 진짜 주식하는데 너무나도 어려울 수밖에 없고, 저만큼의 분석이랑 시황을 쓸 수 있는 사람이 과연 몇 명이나 있을까, 이런 것들을 좀 생각을 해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좀 항상 주식에 있어서 우리가 좀 안정적으로 좀 할 필요가 있고, 결국에는 저희 방은 소수 정예로만 진행을 하고 있기 때문에 확실하게 좀 자산을 불리고 싶다, 자산을 늘리고 싶다 라고 하시는 분들만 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번 영상 여기서 마치겠고, 여러분들 항상 구독이랑 좋아요 눌러주시고 영상 끝까지 봐주신 분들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이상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